안녕하세요. The Drive Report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BMW 삼 시리즈에 대한 모든 최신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 성능, 기술 모든 면에서 완전히 새롭게 변화를 맞이했으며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을 다시 한번 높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에는 더욱 얇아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와이드한 kidney 그릴이 인상적이며 스포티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범퍼 디자인도 더욱 공격적이고 다이내믹하게 바뀌어 전체적으로 한층 더 젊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측면 라인은 전통적인 삼 시리즈 특유의 날렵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휠 디자인은 십팔 인치에서 최대 이십 인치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더욱 강조되었습니다. 후면부 역시 슬림한 엘이디 리어 램프와 새롭게 디자인된 디퓨저가 적용되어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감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이루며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유닛으로 통합되어 시각적 통일감이 뛰어납니다. 최신 아이드라이브 아홉 시스템이 적용되어 더욱 직관적이고 빠른 조작이 가능하며 자랑합니다. 특히 삼백삼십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드만으로 최대 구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총 시스템 출력은 약 이백구십이 마력에 이릅니다. 고성능 엠 삼백사십 아이 모델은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으로 무려 삼백팔십칠 마력을 발휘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은 단 사 점 사 초에 불과합니다. 전 모델에는 팔 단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기본으로 적용되며 후륜 구동과 엑스드라이브 사륜 구동 시스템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첨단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새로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프로페셔널은 반자율 주행 기능을 지원하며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파킹 어시스트와 surround view 카메라, 리버스 어시스트 기능도 탑재되어 도심 주차 환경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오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기능이 지속적으로 향상되며 스마트폰을 통한 원격 제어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가격은 독일 기준으로 삼백이십 아이 모델이 약 사만 오천 유로부터 시작하며 삼백삼십이는 약 오만 이천 유로, 엠 삼백사십 아이는 약 육만 삼천 유로 수준입니다. 국내 출시 시기와 가격은 아직 미정이지만 이전 모델과 비슷한 수준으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엠더블유는 또한 다양한 패키지 옵션을 통해 사용자 맞춤형 차량 구성이 가능하도록 하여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세 시리즈는 전통과 혁신의 조화를 완벽히 이루며 다시 한번 프리미엄 세단 시장을 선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디자인, 편의성, 성능, 효율성 모든 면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이번 모델은 세단의 기준을 재정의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The Drive Report였습니다. 감사합니다.